더블.
좋아, 돌아보자. 좋아, 배 깔아. 아, 봐, 나. 스파이더 놔두고. 힘 너무 빼지 마.
시간 보지 말고 해, 태혁아, 괜찮아.
힘 너무 빼지 마.
어, 시간 보지 말고 해. 계속해, 괜찮아.
호흡 빼. 호흡 빼. 그렇지.
맞아, 맞아.
좋아, 오다 좋았어.
괜찮아, 해. 어드 하나로 지고 있고, 태혁아. 오 분 남았다.
공간 더 벌려.
더블.
더 벌려, 더 벌려. 같이 돌아. 그렇지.
고집해봐, 태혁아. 어, 고집해, 고집해.
나이스. 좋아, 나 엉덩이 맞춰. 머리 바닥에 붙이고. 머리 붙이고.
오케이.
그렇지. 좋아, 어드 하나로 이기고 있다.
어드 두 개 쥐고 있어.
사 분 사십 초. 잡았다. 좋아, 힘 많이 빼지 마. 아직 사 분 이십 초.
어드 두 개로 쥐고 있고 사 분 이십 초.
좋아, 잡아놔. 그렇지. 시도만 해, 시도만. 좋아, 뒤에 봐. 배 내밀어봐, 더. 너 신경 안 써도 돼. 시도만 해, 시도만.
삼 분 사십 초 남았고 어드 두 개 차이로 쥐고 있어.
그렇지. 좋아, 밀고 일어나고 조심해. 좋아, 삼 분 삼십 초. 좋아, 어드 두 개를 앞서고 있어. 상대 반대 대답을 던지고 조심해.
그렇지, 좋아. 호흡해, 호흡.
자, 삼 분 남았고 태혁아.
나이스. 좋아, 끝까지 안 들어가도 돼. 끝까지 들어가면 안 들어가지 마. 빨려 들어가는 거 조심해.
나이스.
그렇지.
오케이.
호흡해, 호흡. 이 분 오십 초.
이제 해봐.
이 분 오십 초.
괜찮아.
괜찮아, 충분해.
이 분 오십 초 어드 두 개로 지고 있어.
좋아, 머리 바꿔. 머리 바꿔. 상대 안 박으려고 조심해.
오케이.
그치. 나이스, 됐다. 끝까지. 끝까지.
나이스.
나이스.
계속해봐, 태혁아. 이 분 삼십 초.
이 분 삼십 초. 좋아, 중심 깔아. 중심 깔아. 그치, 엉덩이 좀 잡고.
한 번.
머리 돌려. 머리부터 돌려. 그치.
오케이, 잘했어.
좋아, 머리 돌려 그냥 아예. 그치. 머리 박아놔. 이 분 십 초.
태혁아, 이제 공격 만들어야 돼.
이 분 십 초.
이 분 이십 초 남았어.
이 분 십 초. 괜찮아, 괜찮아. 쉬어도 돼, 쉬어도 돼. 호흡해. 그치. 안 되면 크로스 들어가. 삼각 빨려 들어간 거 조심하고.
해봐, 태혁아.
그렇지. 좋아, 머리 봐야 돼, 머리.
어, 괜찮아, 해봐. 이 분 남았어. 어드 두 개 차이로 지고 있어.
좋아, 이 분. 이 분, 이 분. 상대 초콜 하는 거 조심해. 좋아, 조금씩 움직이자.
계속해봐.
좋아, 조금씩 움직여. 시도만 좀 해. 그렇지, 머리 바꿔. 찌개놔. 찌개놔. 일 분 사십 초. 찌개놔. 그렇지, 머리 바꿔. 정면 맞추고. 호흡해, 호흡.
일 분 사십 초.
좋아, 안 되면 불어도 돼. 손에 잡고 그냥 불어도 돼.
해봐, 만들어봐, 태혁아. 급하게 만들지 말고 하나 정확하게 만들어봐.
머리 바꿔. 머리 턱에 박아. 머리 턱에 박아.
될 것 같아. 어.
좋아, 일 분 이십 초. 그렇지. 머리 턱에 박아놔, 그냥. 러브 올라간 거 없어. 무릎 꿇고. 그렇지. 안 걸려, 안 걸려. 머리만 돌려. 머리만 돌려. 상대 초크 들어온다. 중심 깔아. 중심 깔아.
태혁아, 네가 히트 때 잘했던 거.
그렇지. 중심 깔아.
오케이.
좋아, 일 분.
어.
좋아, 일 분 엉덩이 잡고.
일 분.
안 가도 돼. 그렇지. 한 번 더. 한 번 더 치고.
괜찮아, 괜찮아.
그렇지.
태혁아, 오십 초 남았어. 그립 봐, 그립.
지워. 지워. 오십 초야. 어디 들어가 상관없어.
야, 집중해.
지워. 데뷔 이제 머리 바꿔.
태혁아, 해야 돼.
지워, 괜찮아.
지금부터 계속 해야 돼.
호흡해, 호흡.
쉬면 안 돼. 계속 해야 돼. 계속 해야 돼. 계속.
그치. 바지 끝단 잡고.
그렇지. 계속해, 계속해, 태혁아.
괜찮아, 괜찮아. 안 당해, 안 당해. 다시 엉덩이 뒷기. 엉덩이 뒷기. 잡았다. 좋아, 우리 잘하는 거.
태혁아, 삼십 초 남았어.
좋아, 우리 잘하는 거.
계속해봐. 계속해봐, 태혁아. 오케이.
좋아, 이십 초. 이십 초.
한번 흔들고 가, 한번 흔들고.
좋아, 머리 박고 있어.
자, 이십 초 남았다, 태혁아. 움직여, 그냥 계속.
앵클 넘어 조심. 됐다.
계속. 일어나서 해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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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해봐. 해봐, 해봐.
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 그치.
계속.
좋아, 오 초. 들어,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어.
해봐, 태혁아.
들어가 있어.
아이.